안녕하세요. 오늘은 야채 피클을 만들어 볼 거예요. 오늘 준비물은 야채, 식초 한 컵, 유리병, 종이컵, 생수 2컵, 설탕, 칼, 도마, 큰 그릇이 필요해요. 먼저 피클물을 만들어 줄 거예요. 설탕 한 컵, 식초 한 컵, 물 2컵을 큰 컵이나 그릇에 넣어주세요. 설탕이 다 녹을 때까지 저어줍니다. 야채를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줍니다. 손을 다치지 않게 조심하세요. 오이는 씨를 빼주면 좋아요. 유리병에 야채를 담아주세요. 만들어 놓은 피클물을 유리병에 담아요. 야채가 피클물에 잠길 만큼 넣어주세요. 랩을 씌워 전자레인지에서 가열합니다. 한 김 식으면 뚜껑을 닫고 냉장고에 넣어주세요. 피클을 만들어 봅시다.